안녕하십니까, 텃밭농부입니다. 예, 오늘은 10월 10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 내용은 흰콩, 그러니까 메주콩이죠. 그리고 쥐눈이콩, 이 두 가지 콩을 수확하는 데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몇 차례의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렸던, 그러니까 척박한 땅에, 거름기 없는 척박한 땅에 심어놓은 이 콩, 그리고 순지르기를 단 한 차례도 하지 않고 콩이 얼마나 매달렸는지, 그리고 어떻게 수확하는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면 잎이 이렇게 시푸른 이런 건 아직 더 엮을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아직 이렇게 놔뒀습니다. 예, 많이도 열렸죠. 자, 요거는 이제 잎이 거의 다 말라서 어떻습니까? 많이 열렸죠. 요것도 아직 잎이 좀 있어서, 그래서 잎이 이제 노랗게 마르는 것들은 전체적으로 이제 이파리를 싹 훑어버리고 잘라 가지고 이제 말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그 척박한 땅에 심은 콩도 여기 지금 엄청나게 열렸죠. 예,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콩이라는 것은 척박한 땅에 심어도 이렇게 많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웃거름, 액비 웃거름 딱 한 차례 줬습니다. 하지만 이 메주콩이 이렇게 알차게 이제 열려서 연그러 갑니다. 이거는 키도 큰데 많이 매달렸죠. 자, 요거는 쥐눈이콩, 일명 약콩이라고 하는데, 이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름기 없이 척박한 땅에 비닐 멀칭 해놓고 한 구멍에 두 포기씩 이렇게 심었습니다. 쥐눈이콩. 이렇게 이제 잎이 좀 시퍼렇게 있는 것들은 놔두고, 그 다음에 잎이 다 말라서 떨어지는 것들은 여기 보면 벌써 터져서 흐르죠. 예. 이렇게 되면은 다 흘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흐르기 전에 수확을 해야 됩니다. 여기도 이제 이렇게 쭉 이파리 훑어놓고 이제 잘라서 옮겨가서 천막을 깔아놓고 거기에서 말릴 겁니다. 요거는 이제 서리태. 서리태는 아직 수확을 하려면 모르죠. 아직 시퍼렇잖아요. 예. 지금 묶어주질 않았더니 슬슬 들어눕는데, 서리태도 이제 익어가는 단계. 제법 많이 열었습니다. 서리태도.
자, 요렇게 이제 잎을 딱 틀어 놓으니까 좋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 구멍에 두 포기, 이렇게 한 포기 이만큼씩 열렸으면 사실 많이 열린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거는 콩은 척박한 땅에 심어야 키가 그렇게 많이 웃자라지 아니하고, 그리고 옹골차게 열립니다. 그리고 순지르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제때 심어가지고. 이제 순지르기를 이제 하는 목적은 사실 많이 열린다라기보다는요, 제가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저도 해봤는데 웃자라는 걸 이제 방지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확 자라버리니까 영양생장만 너무 빠르게 많이 되니까 열매를 안 단다고요. 식물들이 그렇거든. 그래서 열매를 많이 달려고 영양생장을 자꾸 억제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자르는데, 그건 이제 두 가지 이유에 의해서 그렇게 됩니다. 하나는 너무 빨리 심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한 6월 한 중순경에, 그러니까 모내기를 끝내고 쥐눈이 콩하고 이 메주콩은 그때 심어야 됩니다. 모내기가 주변에 보고 끝나면 그게 이제 6월 중순이거든요. 그래서 6월 중순에서 심으면 시기적으로 빠르지 않습니다. 그러면 웃자라지를 않겠죠. 이제 두 번째는 거름이 너무 많은 땅에 심으면 빨리 웃자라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콩이라는 작물은 이 뿌리혹 박테리아라는, 그러니까 미생물들이 여기서 뿌리에 딱 중간에 검문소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대기 중에 있는 이 질소를 이 미생물들이 쪼개 가지고, 예, 대기 중에 있는 질소를 쪼개는 게 인간이 한 기술이 <laughs> 노벨 화학상을 받았던 그런 기술이거든요. 그런데 그걸 이제 미생물들이 하는 겁니다. 탁 잘라 가지고 쪼개 가지고 잎으로 공급해 주면 잎에서 이제 당분을 만들어 가지고 뿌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또 내려 보내잖아요. 그럼 그 검문소에서 딱 지키고 있다가 한 40%를 얻어먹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60%는 뿌리로 내려주고 40%는 자기들 몫을 얻어먹는 거예요. 그거 이제 공생공존 하는 거죠. 그러니까 뿌리혹 박테리아가 뿌리에서 질소를 공급해 주기 때문에 거름이 많지 않은 이 척박한 땅에서 이게 한 폭이거든요. 이렇게 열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콩깍지가 딱 생길 때쯤 되면 액비 웃그름 한번 딱 주면 이렇게 옹골차게 콩을 생산할 수 있죠. 이것도 이게 한 폭입니다. 한 폭이. 이 정도만 매달리면요. 제가 이제 목표로 하는 거는 콩 세대예요, 세대. 그래서 많이 심을 필요도 없고 딱 먹을 만큼 그렇게 심거든요. 예, 말리는 거는 여기 저희 집 마당 잔디밭입니다. 예, 여기에 이제 이렇게 천막을 깔아 놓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콩을 다 널어서, 요게 이제 마르면 콩이 동글동글하기 때문에 굴러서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막으려면은 저 끝에를, 예, 벽돌을 딱 놔 가지고 못 내려가도록 그 자리가 약간 높도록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요즘은 이제 한로가 지나가지고 밤으로 이제 이슬이 많이 내립니다. 그래서 낮에 실컷 말려 놨다가 <laughs> 밤에 이슬이 다 젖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절반은 딱 놔두고 밤에는 또 절반을 딱 당겨 덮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다 마르면 짝대기 같은 걸로 탁탁탁 때려서 그렇게 이제 틀어야죠. 그래서 아직 시퍼런 것들은 이제 조금 더 익히고 다 익은 것들만 이제 잘라서, 그래서 콩은 이제 한꺼번에 수확할 수는 없고 몇 차례 나누어서 그렇게 할 거예요. 자, 요거는 이제 쥐눈이 콩. 예. 이 쥐눈이 콩은 자르면서 좀 조심해야 됩니다. 예, 메주콩은 잘 안 터지는데 요 쥐눈이 콩은, 예, 너무 많이 익어 있는 놈들은 보면 콩깍지가 벌어져요. 예. 벌어지면 쏟아집니다. 자, 이것도 엄청 열렸죠. 예. 쥐눈이 콩. 이제 일명 약콩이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보시면 여기 쥐의 눈처럼 새까만 게 동글동글한 게, 그렇죠. 예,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요게 쥐눈이콩이에요. 예, 일명 약콩이라고 하는데, 요건 이제 메주콩에 비해서 키가 조금 큽니다. 그래 해도 이 또한 마찬가지로 한 번도 순지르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한데 이렇게도 많이 열렸잖아요. 그래서 이 텃밭농부는 노상 주장합니다. 순지르기 과연 필요한가? 저는 필요 없다 라고 주장합니다. 자, 여기는 제가 만들어서 사용하는 조그만 비닐하우스입니다. 이 속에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 참깨를 말렸던 곳이죠. 예, 저기는 일부 비가 와가지고 물이 들어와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 참깨 말렸던 요 자리에 쥐눈이 콩은 여기서 말릴게요. 익는 대로 이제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말려 놓으면, 또 이 비닐하우스는 또 좋은 게, 비가 와도 걱정을 안 하죠. 예, 서리도 안 내리고. 근데 천막에 해 놓으면 비가 내리면 또 비도 맞고 하지만 이렇게 딱 해 놓으면 그런 측면에서는 또 안전합니다. 자, 이제까지 텃밭농부가 메주콩과 쥐눈이콩, 단계별로 수확해서 말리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